안녕하세요. 해설사 박옥희입니다. 오늘은 동해안에서 볼 수 있는 물고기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뚝지입니다. 뚝지는 쏨뱅이목 도치과의 바닷물고기로 동해안에 서식하는 물고기입니다. 입을 꾹 다물고 있는 모습이 잔뜩 심통이 난 듯 보여 심퉁이라고도 하고, 또 배에 동그란 빨판이 있어서 바위에 달라붙어 사는 습성이 있고, 바위에 거꾸로 매달려 자는 모습을 보고 박쥐 물고기라고도 하고, 사람이 다가가도 잘 움직이지 않고 건드리면 몸을 더 부풀리지만 쉽게 잡혀 멍텅구리라고도 합니다. 그렇지만 먹이를 잡을 때는 헤엄쳐 다닙니다. 몸 길이는 35cm 정도 됩니다. 몸빛은 푸르스름한 밤색이거나 거무스름하고 구불구불한 까만 점들이 많이 나 있습니다. 참바다를 좋아하는 뚝지는 수심 100에서 200m 정도의 깊고 먼 바다에 살다가 겨울철이면 산란을 위해 동해 연안으로 이동합니다. 얕은 바다로 나온 뚝지 암컷은 바위에 수백만 개의 알을 낳습니다. 암컷의 배에서 희뿌연 알덩이를 뭉게뭉게 내보내면 수컷은 그 위에 정액을 뿌려 수정을 시킵니다. 그 다음 수컷은 암컷을 밀어내고 새끼가 태어날 때까지 끈끈이 주걱 같은 지느러미로 산소를 공급해 알을 지켜내는 부성애가 강한 물고기입니다. 다른 도치과와 달리 크기가 커서 알탕이나 숙회로 먹으면 아귀처럼 부드러우면서 쫄깃한 맛을 내는 동해안에 서식하는 물고기입니다. 이번에는 도치과의 또 다른 물고기 도치입니다. 도치는 두 눈 사이에 돌기가 길쭉하게 나 있고 몸 길이는 5 내지 6cm로 작은 편이라 관상어로 인기가 있습니다. 머리와 몸에 원뿔 모양 돌기가 많이 나 있고 뚝지처럼 배에 빨판이 있어서 바위에 딱 달라붙어 살아갑니다. 도치의 몸에 난 돌기는 피부나 뼈가 아니라 이빨을 이루는 사기질, 에나멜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도치는 몸매가 공처럼 생긴 데다 사는 곳은 거센 파도가 치는 암석 조간대인데 크기도 작고 지느러미도 빈약해 헤엄을 잘 못 쳐 급류에 쉽게 휩쓸릴 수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배 지느러미가 변한 빨판이 달려있지만 충분하지 않아 주변과 부딪혀도 다치지 않도록 사기질 갑옷이 몸을 보호해 줍니다.
몸을 감싸는 갑옷은 포식자로부터 부상으로부터 몸을 보호하지만 몸이 무겁고 둔해지는 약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치과의 또 다른 소형종 우릉성치입니다. 멍게를 연상시키기도 하고 별사탕을 연상시키기도 하는 우릉성치는 머리와 몸이 골판질로 덮여 있고 역시 배에 흡반이 있습니다. 유어일 때는 공 모양이다가 크면 길어지고 전장은 12cm 정도입니다. 수심 80에서 150m 정도 자갈밭에 서식하다가 산란기가 되면 얕은 곳으로 이동합니다. 지금까지 주로 동해 바다에서 볼 수 있는 물고기, 도치과 물고기인 뚝지, 도치, 우릉성치를 만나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